선거를 목전에 앞둔 후보자님들의 선거 전략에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선거 공평하다고 생각하세요? 선거 공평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짧은 선거 기간 때문인데요. 전현직 단체장이나 이미 인지도가 높은 후보는 선거기간 시작 전에 결승선에 도달해 있습니다. 인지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정치 신인들은 똑같이 뛰어선 앞서 있는 후보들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선거 홍보의 최종 병기! 미디어와 에스엔에스를 통한 당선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스마트폰 보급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며 스마트폰 하루 사용시간은 네 시간 이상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성인은 에스엔에스, 즉 카톡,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밴드, 인터넷 카페 등 최소 한 번 이상을 방문을 하고 새로운 소식을 접한다라고 합니다. 미디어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유권자에게 선거 활동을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미디어를 통하여 후보자의 이름과 기호를 유권자에게 각인시킬 수 있도록 짧고 임팩트 있게 제작되어야 하며 영상 혹은 로고송은 후보자의 당선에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미디어와 에스엔에스 선거 전략의 장점은 제작 비용이 저렴하고 제작 이후는 무한 복제, 무한 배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무한한 자원입니다. 미디어 영상, 포스트 뉴스 방송을 통한 당선 전략. 후보자의 인상과 음성을 유권자에게 전달이 가능하고 언론사가 주는 신뢰감을 얻을 수 있, 있습니다. 선거 광고로 인터뷰 영상 제작 시 공직선거법에 위법이 되지 않는 방법으로 자유롭게 후보자의 정견과 지지 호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권자에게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무한 노출이 가능합니다. 선거송을 이용한 당선 전략. 선거에 출마하는 수많은 후보자가 있고 유권자는 그가 누구인지 기억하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익숙한 멜로디 혹은 신나는 멜로디로 자신의 이름과 기호를 유권자에게 각인시킨다면 당선은 더욱 확실해집니다. 후보님의 당선을 도와드리겠습니다.